너 왜 구독 안 하냐? 구독, 구독 왜 안 하니? 구독, 구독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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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사람이 뭐, 인생 뭐 있습니까? 그저 그냥, 그냥, 어, 그, 어, 스트리머가 시청자분들께 사랑받고 맛있는 거 먹고, 그럼요. 그게 그거지. 인생의 재미가 <laughs> 그거지. 간장을 살짝 찍어서. 음! 여기 괜찮네. 너무 쫀득하고, 와, 살짝 이렇게 올리고, 이렇게 싸가지고, 아, 깻잎이 부채인데? 아, 더워 정말. 김치랑 깻잎에다가 회 두 점이랑 초장 찍어서 넣고, 그다음에 고추까지 넣어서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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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근데 겨울에 원래 회가 맛있는 거예요? 음! 음, 철마다 그렇지. 와, 아, 매워. 회도 달달하고 술도 달달하면 어떡해요, 이럴 때는? 아, 미치겠네. 다 달달해. 아, 근데 데킬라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. 몰, 몰랐어. 데킬라랑 회가 진짜 잘 어울려요, 여러분들. 응. 회가 정말 맛있는 거군요. 이렇게 맛있는 걸 내가 왜 이때까지 안 먹었을까? <clears throat> 후회가 막심합니다. 음. 근데 내가 평소보다 술을 정말 너무 잘 먹는다. 원래 내가 한, 한두 잔만 조금 먹으면 내가 금방 취하거든? 근데 내가 오늘 술을 너무 잘 먹어. 근데 이런 날이 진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날인데, 어, 너무 신기한 날이네? 다이어트 하니까 술이 땡기나 봐요. <laughs> 저거 오늘 다 드실 기세예요 라고. 아유, 설마. 근데 이상하게 맛있네.
음. 안주에 따라서 술 맛이 바뀌어. 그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. 살 내가 쪄요. 살은 네가 쪄요. 아, 어, 되게 특이하다. 근데 이상하게 콜라를 넣었는데 왜 술 맛이 더 나는 것 같지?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나 봐요. 그런가 봐요. 배달원 아저씨였어. 제가 원래 술 먹으면 여기, 여기서부터 얼굴까지 이렇게 올라오거든. 나 평소보다는 많이 안 빨간 것 같은데 내가 눈이 이상한 건가?
지금 옷 땜에 낑겨서 하얗게 질린 거고요.
<laughs> 야, 너 죽을래 진짜. 내가 깔고 앉아가지고 하얗게 질리게 해줄까 진짜. 디스코드에 혹시나 하고 들어왔는데 접속 중인 사람이 한 명도 없냐? 아, 아. 신춘상송효를 신, 신춘상흉효를 상그, 신춘상흉소, 신춘상흉소를, 상송, 상흉, 상, 네네. 자, 아니, 안 취했어. 나 진짜 안 취했어. 나 지금 안 취했어요. 술 먹으면 말머리 씌우고 게임하면 나갈 거잖아, 이 새끼들아. <laughs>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. 겁나 좁잖아. 그러지 마. 나, 나 진짜 술, 나 진짜 못 먹거든요. 근데 오늘 너무 잘 먹어. 저는 민폐를 끼치진 않아요. 남을 때린다거나 아니면 막 집에 데려다 달라 한다거나. 난 그냥 내가 기분 좋아서 먹고 내가 알아서 집에 가서 자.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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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고개 돌려. <laughs> 야, 왜 그래? 야, 원래 방송하다 보면 술도 먹고 그런 거야. 야, 술 냄새, 야, 술 냄새가 날 수도 있고 그런 거지. 그 정도는 네가 이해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솔직하게 얘기해봐. 음, 음. 우리 두부애기 내가 좋아하는 거 알아요, 몰라요? 우리 두부애기, 우리 두부애기.
두부애기. 투성 왕아들이 맨날 나 괴롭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마디 해봐요. <laughs> 야, 하품하면, 하품하면 어떡하냐, 어? 내려가 있을까요? 응? 내려가 있을까요? 내려가 있어요. 저기 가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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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. 네네. 아, 근데 내가 오늘 술을 진짜 너무 잘 먹는 것 같아. 내가 이때까지 진짜 역대급으로 몇 년 동안 진짜 술을 진짜 제일 잘 먹는 것 같아. 진짜 술을 너무 잘 먹는 것 같아. 그래서 약간 불안한 게 이러다가 갑자기 말머리 쓸까 봐. <laughs> 그 이것만, 이것까지만 원샷 할게, 진짜.
어깨 빵빵.
어깨도 빵빵한데 딴 데도 빵빵해. <laughs> 아직은 괜찮은데, 야, 이 새끼야, 출렁출렁한데 너 그 출렁출렁 하면 뭐 할 건데? 니가 뭐 어쩔 건데, 이놈 새끼. 이놈 새끼, 니가 뭐 출렁출렁 한다고 해봤자 뭐 니가 그 뭐, 어? 그 뭐 그림이 떡이지 뭐 니가 뭐 어떻게 뭐 한번 뭐 어떻게 뭐 그 뭐 이렇게 되겠냐 이놈 새끼야. 이놈 새끼 아주 그냥 안 되겠네 이놈 새끼. 그래요, 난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를 지켜봐요. 우리 만청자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거 알지? 제가 지금 취해서 하는 말이 아니죠. 지금 안 취했어요. 우리 만청자분들, 나 사, 사고 칠 것 같아가지고 시청자분들 걱정하시는, 아, 취, 이거, 내가 이것까지만 먹고 간다고 했었지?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좀 찌, 술이 진해졌지? 누가 탔지? 아까 전에 술 맛이 이렇게 안 진한데 지금 갑자기 진해. 뭐 탔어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마저 쉬고, 하나, 둘, 셋, 후! 사랑은 없다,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. 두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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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. 일로 와봐요. 아, 쿠엘보 너무 맛있어요.
제가 이때까지 먹은 술 중에서 거의 거의 진짜 최고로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근데 내가 지금 심장이 너무 킁킁킁 뛰는데 시청자분들 심장도 킁킁킁 뛸까봐 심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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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까봐 지금 제가 자제 중이에요. 마지막 찐맛! 진짜 찐맛! 아니 내가 원래 술을 진짜 먹는데 오늘 내가 먹는 내가 원래 주량의 한 세 배 정도를 먹고 있어. 아니 내가 진짜 내가 술을 진짜 엄청 못 먹거든요. 근데 내가 술을 너무 잘 먹어.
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。シャキシャキドキドキ。シャキシャキシャキシャキチュキチュキドキドキ。
찐맛. 진짜 찐맛. 아, 저 찐맛. 너 왜 구독 안 하냐? 구독, 구독 왜 안 하니? 구독, 구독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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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맛, 찐맛, 구독해.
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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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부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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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달콤 달콤 너무 좋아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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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달콤 달콤 너무 좋아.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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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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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수. 구독 감사.
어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어떡해, 어떡해. 술 다 쏟았어. 어떡해. 술 다 쏟았어. 어떡해.